손흥민, 유럽 임대설 직접 부인 사실 아냐, 루머 불편. 축구 국가대표팀 주장 손흥민 엘에이에프씨 선수가 최근 불거진 유럽 구단 단기 임대설에 대해 직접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근 유튜브 채널 문스오층과의 인터뷰를 통해 다음과 같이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임대설 부인 손흥민은 겨울 유럽 구단 단기 임대설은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다고 일축했습니다. 루머에 대한 입장. 나에 대한 루머가 나오는 것 자체가 되게 불편하고 팬들도 혼란스러울 수 있다며 현재 뛰고 있는 엘에이에프씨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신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월드컵 준비 엘에이에프씨 이적 배경에는 이천이십육 피파 북중미 월드컵 준비가 큰 영향을 끼쳤음을 밝히며 겨울 휴식기 동안 잘 쉬고 재충전해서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고 싶다는 계획을 전했습니다. 구단 존중. 현재 소속팀인 엘에이에프씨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중을 표하며 그런 일은 없을 거다라고 유럽 임대 가능성에 다시 한번 선을 그었습니다. 일부 매체에서는 엘에이에프씨 시즌이 끝나는 십이월 이후 손흥민이 베컴 조항을 활용해 토트넘, 에이씨밀란, 바이에른 뮌헨 등으로 단기 임대를 갈 수 있다는 추측을 제기했지만 손흥민 본인이 직접 유럽 복귀 가능성을 부인함으로써 루머를 잠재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다른 정보나 경기 일정 등에 대해 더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